연예인 존나.
아니, 나 이거 맞아?
안녕하세요. 코미디 리그 신인 개그우먼 김가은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제가 옛날에 가은 씨랑 삼 년간을 살았어요. 내가 그때 장하나랑 임민아랑 같이 살고 있었어.
나나나.
음. 근데 얘가 한번 언니 저 서울 올라왔는데 살 데가 없대.
응.
그래갖고는 아 그러냐.
오.
그래 와서 살아라 언니. 근데 저도 이제 보탬이 되어있고 반절 내겠다 이런 거야. 아 그래라. 근데 네 명인데 괜찮냐? 이거 상관이 없대. 이제 짐을 다 풀고 이제 자려고 했지. 자려고 했는데 언니 근데 저 할 말이 있어요 이러는 거야. 어 뭔데?
<laughs>
이러고는 저 코 골아요.
아, 그전엔 곤다 말 안 했어?
안 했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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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다 때가 되니까 생각이 난 거죠.
어, 일단, 일단.
어? 어, 코 골아요. 아 그래?
재밌다.
근데 코 골아도 코 골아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어느 정도 심하겠어 하고 잤어. 잤는데 씨팔 그거 알지? 사이렌 구급차 사이렌 네 대 지나가는 거. 왕 왕 왕. 나 그래갖고는 나만 깬 게 아니라 미나 나 나나 우리 새벽 네 시까지 못 잤어.
어,
최근에 은진에서 이제 원래 처음에는 술을 먹고 다 같이 집에 가기로 했어. 선영 언니는 먼저 갔어, 취해서.
어어.
근데 나는 너무 가기가 귀찮은 거야. 근데 얘, 얘랑 성경이랑 자기로 했었어, 막내들은.
응. 응.
그리고 나랑 수희 언니는 너무 가기 귀찮아서 아 그럼 우리도 자고 갈까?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얘가 약간 니주를 깔더라고. 자기는 코를 심하게 곤대. 그래서 방 하나를 달래.
음, 음,
그래서 저쪽에 이제 필라테스 하는 방이 있었어, 은지가. 그래서 그쪽 방을 자기가 혼자 자겠다.
음, 음.
어 거기 에어컨 안 나오는데 괜찮아? 은지가 이랬어.
응.
여름, 땡여름이었거든. 완전 생여름.
그래, 맞아. 그때 진짜 더울 때였는데.
어! 그래서 자기 괜찮대. 그 이불을 달래.
응.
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겠다는 거야. 야, 이렇게 더운데 에어컨도 안 나오는 방에 문 닫고 자면 되지. 뭘 이불까지 쓰고 자냐.
그래.
아니, 괜찮대.
어,
그래서 얼마나 심하게 골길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잤어.
어,
근데 나, 나랑 수희 언니랑 밤새 떠들었어. 잠이 안 오는 거야, 새벽에.
어, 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
<laughs> 이상한 소리라니.
드르르르 소리가 나. 방을 다 닫고 들어갔는데 그 더운 날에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어.
근데도 소리가
애가?
언니 가은이 진짜 심해.
상상 초월이야. 진짜 웬만한 아저씨보다 심해.
아니에요.
그래.
그래서 우리가 네 명, 우리, 우리가 그때 세 명 살 때
진짜로.
오해하시겠네.
귀마개를 샀어. 안 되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가은이 코 고는 소리 때문에 난 애들 다 나갔어.
내 거 나갔어요.
어, 그리고 둘이 살았잖아. 내가 그래서 가은이 잘 때 진짜 뭐까지 한 줄 알아? 유튜브를 보고 코 이거 테이프를 붙이면 안 고는데. <laughs>
<laughs> 저 여기 따갑더라.
근데 나도 너무 피곤하면 코 곤단 말이야. 골다가 난 내 소리 깨거든, 내가 어쩔 때.
얘는 안 깨.
어?
남자친구는 어때?
남자친구 개가 개골아요. <laughs> 같이.
야, 이거 나가도 돼?
아, 아 나가세요.
아, 합주.
야, 그러면 둘은 못 들어?
아, 아,
아니, 나 궁금한 게, 아니, 강은아, 궁금한 게, 그럼 둘은 서로의 걸 못 들어?
네, 못 듣죠.
야, 다행이다, 그러면.
우와.
한
잘 자죠.
와, 와, 재밌다.
명이라도 안 듣는 게.
너무 웃기다.
야, 재밌다. 야, 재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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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인.
야, 야, 나 이거 있다. 야, 김가은 썰 존나 있다. 어떻게 하다가 이제 썸남을 만나러 간대.
어, 어.
갑자기. 그때 겨울이,
너 왜
왜 웃,
겨울이었어.
이상하게 웃어?
왜 웃죠?
그때 겨울이었어. 어, 막 나는 이제 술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얘가 어디서 간대?
어,
어디, 어디, 어디 가지? 이러고 향수 뿌리고 막 해. 막 옷도 갑자기, 응?
응.
막 이것저것 막 대박. 그래갖고 어디 가냐? 이거 썸남 만나러 간대.
어, 멋쟁이, 멋쟁이. 어,
어떻게 하고 알아갖고 이제 오늘 만나가서 이제 술을 마시러 간대.
어.
아, 그러냐? 그럼 이쁘게 꾸미고 가야겠네 했는데, 아, 그래야죠 언니. 근데 어떤 게 어울려요? 했는데 검정 추리닝 하나 회색 추리닝 하나
아, 씨, 꼴대기네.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썸남을 만나러 가는데 추리닝은 좀 아니지 않니?
아니네.
그래도 청바지는 입어라.
어, 어,
치마까지는 못 입지만 청바지는 입어라. 그러니까 아, 청바지는 살이 쪄갖고 안 돼요 언니. 막 이래. 아이 몰라요 이러면서 얘가 자주 입는 그 남색 추리닝 있었어.
어,
검정색깔 뭐, 뭔지 알지?
음,
띠 들어간 거. 그걸
어, 어,
음.
입고 이제 코트를 입었어.
어.
근데 입기 전에 뭔가 이상한 거야. 얘가 안에 반팔티에 내복을
네? 아이, 그때 당시에 홍대에 유행하던 피, 그 홍대 피플이 레이어드가 많았어요. 반팔이랑 긴팔. 근데 그 레이어드 된 옷을 사기가 애매해서 그냥 흰 반팔이랑 검은색 래시가드를 한 거죠, 제가.
걔는 그냥 히트텔, 히트텔, 히트텔로 입은
래시가드를.
무대야?
<laughs> 아니,
뭐야?
그래서 그 남성분과는 어떻게 해?
뭐 지나가는 바람이죠.
와!
아,
아무래도 저희 아버지 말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지나가다 보면 뭐가 있으니까.
아니 근데 가은이가 진짜 뻥 안 치고 남자를 진짜 남자의 매력 있나 봐 뭐가.
뭐 어떻게 스킬을 쓰는데?
그러니까 좀 알려줘.
<laughs> 스킬, 스킬이라뇨.
어.
스킬이랄 거 없이.
그 소개팅이나 뭐 이런 거 되게 어색할 거 아니야.
내가 하나 말해줘? 내가 강은이의 매력을 느낀 게 있어.
뭔데?
뭐야?
남자친구랑 어떻게 연락을 했고 어떻게 이렇게 했냐 이런 걸 물어봤다.
응.
근데 대부분의 여자들은 약간 먼저 다가오기를 바라고 대부분의 여성은 소극적이에요. 남자들이 다가오지 않으면. 근데 가은이는 술 먹는데 얘가 자기 사귀자고 안 하길래 먼저 사귀자고 했대.
오.
약간 어 약간 저돌적으로 하는 그런 게
우리, 우리 무슨 사이냐 했어요.
아, 몇 번 만났을 때?
있더라고.
세 번째.
어.
근데 어, 뭘 한 상태도
근데 그건 성향인 것 같은데.
성향인 것 같은데
아니었어요.
어, 성향.
세 번째 만났을 때 사귀자고 말하는 거는 살짝 성향인 것 같아
<laughs> 이상한 거예요.
어.
그거는.
이게 눈치가 빨라요. 얘가 나한테 호감이 있다 없다를 빠르게 판단해가지고
음.
어.
아니면은 저는 아예 그냥 형 동생으로 지내버려요.
아, 썸
어,
아.
탔는데도?
초반에 썸으로 시작했다 해도 어 약간 지금은 아닌 것
응.
이건 나가리다.
같다 싶으면 그냥 어 형
나가리 됐어요.
어.
동생 아예 놔버려요. 술을 완전 먹어버리면서 그냥 막 친구가 되던지.
어, 어, 뭐야. 썸이다. 그럼 술을 좀 덜 먹어?
썸이다 그러면 술을 약간 정신 차리고 먹죠.
약간 여성스럽긴 하지.
야, 씨.
어, 우와.
아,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음.
연락도 남자친구랑 다 많이 하냐 이랬더니 연락을 남자친구 더 집착을 많이 한대.
저 안 해요.
어.
일하고 있는데 어디 여자가 일하고 있는데
오, 진짜?
어. 그리고 얘, 얘가 약간 모성애가 많아가지고 얘가 더 챙겨주고 이게 봐봐 이런 반전 매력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교 많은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인데 찡찡거리지 않아.
음.
그러니까 같이 있을 때는 애교 떠나 같이 떨어져 있으면 그냥 알아서 자기 할 일 다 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야.
우리가 이제 남자친구 있어요?
어.
톤이 많이 내려갔는데
아, 뭐야?
저도 없어요. 저도 없어요.
<laughs> 너무 슬픈가요?
애교 이런 것도 좀 알려주고 해봐.
야, 애교 강의 좀 한번 해주라.
어, 플러팅이나 이런 거 살짝 좀 알려줘봐.
그래, 플러팅, 플러팅.
어, 야, 이제 우리는 왜 그러냐면은 나이가 있잖아.
어.
나이가 있어서 그냥 딱 느낌 왔을 때 이거를 들이대야 하잖아.
음. 음.
들이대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귀찮아지는 단계야.
두 분은 남친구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그냥 어쩔 수 없다라는 마인드가 이미 깔려있기 때문에 못 만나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이게 이게 중요해, 니나야.
어, 아닌데?
너랑 나랑은.
뭔데?
우리 세상 밖으로 나와야 돼. 너는 광주에서 좀 나오고 난 집 밖으로 좀 나오고.
<laughs> 아니 술을 먹든 뭘 먹든 해도 꾸미질 않잖아요. 그냥 서머슴같이 이렇게 나가가지고 뭐
야! 야! 야, 뭘 안 꾸며!
그럼 너는 꾸며?
저는 그냥 그걸 다른 식으로 넘나들죠.
너만의 플러팅이 뭔데?
음.
응.
눈치예요, 눈치.
아, 눈치야?
음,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야죠.
아, 남자랑 맞는 술자리,
저는 댄동 같은 데라도 가고 댄스
땡동?
땡동이 뭐야?
동아리
댄스 동아리.
아, 땡동이야, 그게 땡동?
아, 그런 데를 가요.
한숨 쉬지 마세요.
근데 물론 댄스를 추면서 뭐 살사 추는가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방송 댄스 추고
응.
아,
저녁에 술 먹는 모임 이런 거예요.
응.
결국엔 술이잖아요.
그죠? 술 먹으면 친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네.
야, 너 솔직히 말해서 위피 해봤지?
위피요?
어.
위피는 안 해봤어요.
위피가 뭐야?
야, 만남 어플.
그럼 뭐 해봤어? 동네 친구.
그거 말고
어.
아,
그 뭐 있었는데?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아닌데 이름 까먹었.
아,
너무 옛날에 해서 만나봤죠.
해서 만나봤어?
많이 만나봤죠. 그리고 저는 약속을 정해가지고
어.
어.
만나면 둘이 만나죠.
둘이 만나?
마, 뭐
우와.
우와, 씨.
정하면은 무슨 옷 입고 있겠다라고 먼저 말해요.
응.
그 옷을 찾고 멀리서 찾고 별로
어,
별로면은 도망갔어?
<laughs> 도망가는 것까지는 아니고 무조건 예의상 사, 마, 사람을 만나는데 그래도 한 번은 보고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멀쩡한 사람인지를 계속 체크해요.
어, 어.
근데 괜찮은 사람 뭐라고요?
근데 이름 어떻게 해? 근데 이름 어떻게 가나? 너가 그 사람이 괜찮나 보려고 갔는데 그 사람도 너가 괜찮나 보려고 <laughs> 상대방이 계속 쪼고 있으면
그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해 왜 안, 안 오시죠?
그러면 그
<laughs> 왜 안 오시나요? <laughs> 그리고 가끔 그 근처에 예쁜 여자가 서 있어요.
어.
그러면 괜히 전 거의 도착했는데 <laughs> 왜 안 오시죠?
음. 아, 영리하네.
야! 영리하다, 너.
어, 그러면 이제 슬 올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럼 아, 쟤구나 하고 판단한 다음에 어, 저도 슬 가죠.
언니 근데 연애 해봤어?
<laughs> 아니.
진짜 해봤어?
그럼. 아, 근데 너무 오래됐지.
몇 년 전이야?
이제, 이제는 너무 오래됐지, 이제.
십 년?
십 년까지는 아니지.
오 년?
오 년? 오 년 됐나?
헉, 오래됐어, 언니도.
그랬어. 난 오래됐어. 난 그래서 나도,
선배님 그때 약간 호감 있어 하는 애 있다고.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없어, 없어.
말해봐.
끝났어요?
여, 가은이 거부터 잘라줘, 그럼.
<laughs> 가은이께 썰이 웃기네.
<laughs> 아니
가은이
아, 플러팅
뭐가
플러팅이 웃기네.
웃기네.
웃겨요, 제가.
이번 편은 가은이의 어, 남자 어떻게 꼬시는 법, 플러팅하는 법을 <laughs> 배웠습니다.
아,
여기서 그럼 유튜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편집을 좀 많이 해야겠다.
결혼, 결혼하세요.
안녕!
죄송한데 해지대지 씨 전화 왔는데.
해세제.
어.
<laughs>
나 오늘은 더 아사리판이야.
다음에 한번 나와줘.
나와. 오늘은 가은이 껴있는데 화면이 꽉 찼다, 야.
<laughs>
어.
선배님.
근데 혜지야, 이렇게 얘기할 거면 오는 게 낫지 않냐? <laughs>
<laughs>
화이팅!